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이 년 삼월에 입사해서 정비 일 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해인 주임이라고 합니다. 정비 일 팀은 원활한 생산을 위해 각 공정과 공장별 설비들의 유지보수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설비 점검, 정비, 이력관리 등을 통해 각종 문제점을 도출하여 설비들을 개선하고 정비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저는 수지 공장에 설치되어 있는 회전기계들의 유지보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브이에이 공장의 하이퍼 컴프레서나 각종 펌프, blower 등 회전기계 설비들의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계획 수립이나 정비 작업에 필요한 자재 구매, 점검, 그리고 외산 자재를 국산화하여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경우에는 정비팀, 개전팀 등이 속해 있는 공무 부분은 모두 주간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간조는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간 동안 근무하는 방식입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네 시입니다. 보통 현장에 나가기 전에는 업체와 함께 티비엠 활동을 하면서 특이사항을 확인합니다. 필요한 자재가 무엇인지, 현장 작업 중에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등 안전과 품질에 대해 한 번 더 점검한 뒤 오전 업무를 진행합니다. 이후 현장을 돌면서 업체분들이 놓치는 부분은 없는지, 문제가 생긴 설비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오후에는 보통 완료된 작업에 대해 가동 테스트를 하고 내일 작업에 대한 허가서 확인, 그리고 업무 정리 등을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clearance 확인이 중요합니다. Clearance란 기어와 기어 두 부품 사이의 간격으로 기계 부품 사이의 공차를 뜻합니다. 기어나 베어링 등 기계 부품이 움직이거나 회전할 때는 서로 부딪히거나 간섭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clearance가 제대로 맞춰지지 않을 경우 진동이나 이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 단지 대정수 작업 중 엘엘디피이 공장 extruder main gearbox overhaul 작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Main gearbox는 회전 부품들이 많이 모여있는 부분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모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작년 진행했던 일 단지 대정수 기간에는 이 부분을 완전히 분해해서 내부 샤프트와 기어 부품의 손상 여부를 세밀하게 점검했고요. 각종 베어링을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 독일에서 온 슈퍼바이저와 함께 직접 소통하고 부딪히면서 작업을 해야 했기 때문에 좌절도 많이 했지만 작업을 끝마치고 난 뒤 느꼈던 성취감이 아직까지 선명합니다. 주변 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에 무사히 완료할 수 있었고, 저 스스로도 꾸준히 성장하기 위해선 더 부딪혀보고 경험을 많이 쌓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정비 작업 중에 스스로 판단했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점에 의해 작업이 delay 되는 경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선 빠른 대처가 필요한데 아직까지 저는 부족함이 많아서 선배님들의 도움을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설비의 문제점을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현장 경험을 많이 쌓고 평소 설비에 대한 스터디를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정비 일 팀은 한화토탈에너지스의 봉준호입니다. 봉준호 감독이 특유의 섬세함으로 세계에서 인정받은 것처럼 정비 일 팀의 업무 특성상 평소 설비를 바라보는 꼼꼼함과 정비 작업 중의 섬세함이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적으로 본인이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지, 어떤 경력을 쌓고 싶은지 등을 고민해서 계획을 명확히 설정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을 세웠다면 취업을 마친 학교 선배들에게 많이 물어보고 또 우리 회사 홈페이지 제품 소개를 꼼꼼히 확인하여 예상 면접 질문을 준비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취업 준비라는 것이 어려운 시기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를 잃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무했던 기간보다 근무해야 할 기간이 더 많이 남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더 많은 경험을 통해 성장해 나가면서 맡은 업무에 대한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한화토탈에너지스는 좋은 선배들, 좋은 후배들과 함께 많은 것을 배우고 기술력을 높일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취준생분들 많이 지원해주세요. 한화토탈에너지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